여러분들 주변에 보면은 진짜 정 떨어지게 만든 사람들, 그런 사람들 한 명씩은 꼭 있죠. 그리고 어떤 사람이 딱 요렇게 하면은 정말 아, 왜 이렇게 정 떨어지게 만들고 왜 정말 좋은 사람 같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다가가지 못하게 만들까라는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이 영상을 통해서 그 부분들이 어떤 건지를 명확하게 정리를 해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그거를 보심으로 해가지고 나에게는 그런 면이 없는지를 한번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체크해가지고 나한테 그런 부분이 있더라면은 그것을 조금 변형시켜가지고 나아지도록 만들어서 여러분들 주변에 사람도 가득하게 만들고, 그렇게 하면은 모든 게 또 잘 될 수가 있겠죠. 자, 영상 한번 끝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자들이 모여 사는 멋진 공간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풍수 큐레이터 머찌동입니다. 제가 뭐 인간관계에 있어서 엄청나게 특출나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런 말씀을 하는 건 아니지만은, 하지만 저를 개인적으로 아시는 분들은 제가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에 대해서 아마 어느 정도는 인정을 하실 겁니다. 왜냐면은 지금까지 제가 여러 회사도 다녀보고 이런저런 조직에도 있어 봤지만은 어느 조직을 가건 간에 그 안에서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과 친해질 수 있는 그런 아주 특출한 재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회사에 다니게 되면은 내가 다니는 그 주무부서에 보통 그 사람들과는 친해지게 되고 옆 부서라든지 다른 관계부서와는 친해지기가 쉽지 않은데요. 이상하게 저는 그게 쉽더라고요. 그냥 남들하고 혹은 내가 같이 속해 있는 그 경계 안에 있는 대부분의 모든 사람들, 뭐 남녀노소를 막론하고요. 다 같이 친해지게 됐는데요. 그러다 보니 여러분들에겐 조금이나마 더 도움이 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이런 컨텐츠를 준비해봤습니다. 자, 본격적인 내용에 들어가기 앞서서 각종 컨설팅 신청, 도서 구매 등은 하단 고정 댓글에 나와 있는 링크 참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참 괜찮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정 떨어지게 만드는 사람들의 그 첫 번째 특징은 바로 빠르다라는 겁니다. 빠르다. 자, 여기서 빠르다라고 하는 거는 여러 가지 뭐 행동적인 측면도 포함이 되고요. 말의 속도도 포함이 되고 생각의 속도도 포함이 됩니다. 특히 말의 속도에 있어서 이 빠르다라는 게 상대방으로 하여금 그렇게 호감을 끌지는 못하는 요소 중에 하나인데요. 사실 제가 요 영상을 만들려고 착안을 한 거는 요즘 많은 분들에게 인기가 있는 나는 솔로라는 프로그램을 보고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거기서 보면은 진짜 좋은 사람인데도 불구하고 이성에게 매력적으로 다가가지 못하고 계속해서 멀어지게 만든 사람들을 보면 대부분이 이 말의 속도가 빨랐습니다. 어떻게 빠르냐면은 상대와 함께 있을 때 상대의 속도보다 빨랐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서로 대화를 한다라는 거는 우리가 티키타카가 된다라고 하죠. 소위 말해서 내가 말하면은 상대방과도 같이 이렇게 소통을 하는 그런 여러 가지 뭐 속도도 포함될 거고 내용도 포함될 거고 전반적인 게 다 포함이 되겠지만은 그 중에서 가장 쉽게 우리가 캐치해낼 수 있는 게 바로 이 속도입니다. 속도. 그러니까 내 말의 속도가 어떤지를 한번 체크를 해보시는 게 중요하고요. 저도 이렇게 일방적으로 영상을 찍는 것 같지만은 매 영상을 또 찍고 모니터링 하면서 아, 요 정도 속도로 하면은 되겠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바꿔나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내가 좀 빨랐네, 오늘은 내가 좀 느렸네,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혹시나 여러분이 뭔가 내 주변 사람들이 나를 멀리 한다라고 한다면은 내 말의 속도에는 어떤 문제가 없는지를 한번 판단해 보시고요. 혹시라도 내가 어떤 문제가 있다라고 딱 생각이 든다면은 항상 나와 대화하는 그 사람의 말의 속도를 한번 잘 들어보시고요. 자, 여기에서 한 가지 더 세부적인 팁을 알려드리자면은 만약에 속도를 맞추기 어렵다라고 한다면은 상대방보다 조금 더 느리게 하시면 됩니다. 빠르면은 오히려 손해보고요. 느려도 물론 답답해가지고 상대방이 성격이 급한 사람이면은 싫어하겠지만은 그래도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느 정도 느린 거는 받아들일 수 있고 여러분들이 하는 대화의 내용 자체를 명확하게 인지하고 캐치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의사를 더 명확하게 전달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다음 두 번째로는요. 바로 예단한다라는 겁니다. 예단한다. 즉 마음의 결정을 빨리 해버린다라는 거죠. 앞에서 말의 속도가 빠른 사람들은 또 생각의 속도도 희한하게 참 빠릅니다. 이 생각의 속도가 빠른 거는 좋습니다. 어떤 문제를 해결할 때요. 어떠한 상황이 급박하게 닥쳤을 때 이것을 바로바로 해결하는 거는 정말로 업무적으로는 큰 능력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대부분의 과정 혹은 사람과 사람 간에 있어서 어떠한 판단에 있어서는 미리 판단을 하는 게 그렇게 좋지 않습니다. 자, 그럼 제가 구체적인 예를 하나 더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랑 알고 있는 지인이고요. 그 지인과 조금은 친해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랑 어떤 큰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을 갑자기 어기고는 못 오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렇게 갑자기 카톡 하나 남기고는 몇 시간 동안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자, 그 몇 시간 동안 말이죠. 나는 이미 감정이 상해버렸고 그 사람 자체를 아, 이 사람 너무 상종해서는 안 되겠네, 가까이해서는 안 되겠네, 그렇게 판단을 해버리게 되는데요. 그런데요, 그 사람은 그 몇 시간 동안 사실은 갑자기 핸드폰이 꺼져버려가지고 얘기를 못하게 됐고 갑작스럽게 사고를 당했기 때문에 그래서 약속을 취소를 한 겁니다. 상대방이 걱정하지 않도록 말이죠. 그 사실을 뒤늦게서 혹은 반, 빠르면 반나절이나 하루 지나고서야 알게 되고 그 하루 동안 내가 그 사람을 잘못 생각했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반성하는 마음 혹은 조금은 후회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조금 생각의 속도를 늦추고요. 그 사람이 왜 이런 행동을 했을까 혹은 조금 더 시간을 들여서 어떠한 판단에 대한 결정을 조금은 유보를 한다면은 그 사이에 내 감정에 소비할 필요도 없고요. 그 사람과의 관계 자체가 멀어질 리도 없는 그런 나쁜 결정은 하지 않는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상대방을 조금 더 느긋하게 편안한 마음으로 한번 기다려 보시고요. 이 사람이 왜 이런 행동을 했을지 자체를 시간적인 여유 그리고 서로 대화하는 여유를 통해서 판단을 한다라면은 내 주변에 정 떨어진 사람도 없을 거고 나 역시나 상대로 하여금 정 떨어지게 할 일은 없을 거라는 것을 제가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세 번째로는요. 이 피해주기 싫어요 라고 하는 말, 이런 사람들은 사실 실질적으로 정 떨어지게 만든 사람 중에 하나라고 저는 그렇게 판단을 합니다. 왜냐면은 우리가 살아가는 과정을 지켜보면은 그렇지 않다는 것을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내가 상대방에게 오천 원짜리 밥을 사줬다라고 한다면은 그 다음 날에는 상대방이 나에게 딱 오천 원짜리 밥을 사주는 게 아니고요. 그날은 육천 원짜리 밥을 사줄 수도 있고 칠천 원짜리 밥을 사줄 수도 있는 겁니다. 제가 작은 부분에서 어떤 이천 원의 차이, 천 원의 차이를 이야기 드렸지만은 우리가 실생활에서 살아가다 보면은 이 천 원, 이천 원 가지고 마음이 멀어지게 되고요. 우리가 만약에 아, 나는 딱 어떤 피해도 주기 싫습니다. 하지만 딱 정확하게 개인주의로 살아갈 겁니다. 이야기하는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들은 나는 어떠한 순간에도 피해를 감내하지 않겠다라는 그러한 말과도 같은 겁니다. 즉, 내가 오늘은 조금 더 낼 수도 있는 거고 오늘은 조금 더 손해를 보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는 겁니다. 그 상황 자체를 용납하지 않는다? 그러면은 그 순간 그 사람과는 인연이 단절되어 버리고 그런 사람들은 계속해서 멀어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 내가 혹시라도 조금이라도 더 피해를 보지 않으려고 하는 것이 오히려 더 큰 손해를 볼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이해하면 더 좋고요. 그리고 명확하게 딱 이 사람과의 관계가 아니더라도 내가 뭔가를 더 베풀게 되면은 굳이 이 사람 아니라 다른 사람을 통해서라도 그렇게 돌아오게 되는 것이고, 그게 바로 좋은 마음, 좋은 운이 가져다주는 큰 행운과도 같은 겁니다. 그러니 지금 이 순간부터는 내가 차라리 조금 더 피해를 보지 라고 한다면은 여러분들은 더 많은 것을 얻게 되고 정말로 주변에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게 될 것이라는 것을 제가 다시 한 번 더 확실하게 이야기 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네 번째로는요.
주변에 정 떨어지는 사람들 보면은 안 듣습니다. 누가 뭐라 하든 간에 내 말만 계속 하는 거죠. 누가 뭐라 하든 간에 뭐 상대방의 이야기는 중요하지 않고 이미 내 감정이 제일 중요한 겁니다. 제가 계속해서 많은 사람들도 만나보고 많은 집에도 가게 되고 많은 사람들과 계속해서 직접적으로 대화를 하는 이유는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알고 싶은 부분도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제가 직접 상담을 하고 있는데요. 그러다 보면은 제법 많은 분들께서 통화상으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십니다. 자, 제가 얘기를 뭔가 하려고 하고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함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끊지 않고 계속해서 제 이야기를 들으려 하지 않고 본인들의 심정적인 이야기만 계속 하시는 분들이 있고, 그러고 나서 딱 이야기를 끝낸 이후에는 본인들이 듣고 싶은 대답을 내가 해주기를 바라는 분들이 생각보다 상당히 많습니다. 이 촬영을 하기 직전에도 방금 그런 전화를 받아가지고 마침 또 이런 이야기를 드리게 되는데요. 주변에 사람이 찾아오게 만들려면 일단 들으십시오. 남이 하는 말 듣고요. 내 생각 정말 말하고 싶을 겁니다. 이게 습관이 된 사람들은 정말 고치기 어려운 거 압니다. 하지만 진짜 주변에 많은 사람들 만들고 싶고 좋은 관계를 유지하고 싶고 좋은 사람이다라는 이야기 듣고 싶다면은 일단은 내가 하고 싶은 말 한번 꾹 참고 남이 하는 말 먼저 들은 다음에 그 다음에 그 말을 들음으로 인해서 생각나는 것을 이야기하도록 하시지, 내가 계속해서 남이 말하는 동안 내가 뭐 이야기할지만 생각을 하게 되면은 대화가 이어지지 않고 상대와 멀어지게 됩니다. 그것을 꼭 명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요. 안 보죠. 누가 어떻게 되는지 잘 안 보지 않습니까? 상대와 멀어지게 되는 특징들을 보면은 지금까지 보셔서 아시겠지만은 안 듣고 뭐 말 좀 빨리 하고 뭐 안 보고, 어찌 보면 되게 간단한 단어들로만 제가 이야기를 드리지만은 이 단어 하나하나 하나가 어찌 보면 정말로 큰 정말 어떤 성격적인 문제를 가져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러니 주변에 많은 사람들을 찾아오게 하고 싶다면은 상대가 뭘 하는지를 한번 지켜보시고요. 상대가 오늘은 뭐가 바뀌었는지도 지켜보시고, 오, 왜 사람, 이 사람은 오늘 왜 이런 표정을 가지고 있을까? 오늘 혹시 집에 뭔가 나쁜 일이 있어서 이렇게 기분이 나쁜 건가? 라고 한번 살펴보십시오. 그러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상대와 더욱더 소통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지면서 여러분들은 정이 많은 사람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정 떨어지는 사람들의 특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참 쉬운 내용들입니다만은 오늘은 더더욱 어려운 내용이라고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마음을 바꾸는 게 또한 손바닥 뒤집는 것과도 똑같습니다. 오늘 제가 이야기 드렸던 것을 그대로 반대로 실현을 하신다면은 진짜로 정이 많은 사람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이 컨텐츠의 목적은 주변에 있는 내 나쁜 사람들을 지적하자라는 게 아니고 내가 혹시 그런 정 떨어지는 요소는 없는지를 알려드리기 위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더욱더 빛나는 사람, 주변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사람, 정이 많은 사람이 되셔가지고 오늘도 한 걸음 더 참된 부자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